에프 육이 문제잖아, 에프 육. 어, 어디? 이거, 이게 나온 거야, 지금 나? 이거. 이게 나온 거야, 그지? 그럼 에프 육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한 번 더? 요게 지금 이렇게 나왔다는 거 알겠어? 그래서 이 식에다가 지금 육을 대입한 거예요. 육을 대입하면은 에프 육은 십 곱하기 사, 사십, 큐 육, 구 이렇게 나온 거잖아, 그지? 그래서 요 값, 요, 요 상자를 여기다 대입한 거지, 이렇게. 이렇게. 그지? 그 전개하면은, 어, 백에 천 나올 거고, 계산 얼마 얼마 나올 거고, 넘긴 다음에 다시 나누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. 됐지? 얘가 지금 큐 원 오 값이 얘야. 근데 아까 얘가 구한 게 알엑스가 오엑스였잖아, 그지? 일 집어넣으면 오였잖아. 어? 오, 오가 날아갈 거 아니야. 답이 얘가. 이해가시나요? 대체 무슨 말인지. 예. 육 번은요, 요거 하나만 좀 알아두세요. 딴 게 아니라, 육, 오 번 빨리 지울게요. 이거 x의, 육 번에 x의 n제곱 마이너스 일, x 빼기 일에 쭉 이게 성립한다는 거 있죠? 이거 알아두시면 되게 좋아요. 알아두시면 되게 좋습니다. 몇 개만 좀 써드릴게요. 이렇게 되죠? 그지? 처음 봤어? 가은이. 처음 봤어, 이거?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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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처음 본 거 아니잖아, 그지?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요? 이렇게 돼요. 어. 이거를 지금 여러분들 그 저기 프린트에 있는 것처럼 정리하는 게 이거야. 일반화 시키는 게 이거야. 어, x의 오십사, x의 사십삼, x의 이십이, 삼십이.
플러스 일을 x 네제곱 플러스 x 세제곱 얘로 나눈 음, 곱하기 뭐가 오겠죠? 몫이 올 거고 나머지가 얼마냐? 나머지 구하는 거죠. 그러니까 나머지 최소한 얘로 나눈 거니까 삼 차 이하일 거예요. 그죠? 한 번 더. 이 식을 얘로 나눴다며 삼 차 이하가 될 거라고. 이해갑니까? 이해가요? 네. 내가 지금 여기 적혀있는 게 얘랑 비슷하지 않아? 음, 이걸 지금 써먹으면 조금 편할 것 같아서 그래. 음, 이걸 보면 좀 편할 것 같아서 그래. 이렇게 하려고요. x 오십사 제곱, x 사십삼 제곱, x 삼십이 제곱, x 이십일 제곱 플러스 x제곱, 십이 제곱 플러스 일을, 일을 x 마이너스 내가 x 오 제곱 마이너스로 나눴다 치면 얼마면 몫이 있을 큐엑스가 있을 거고, 그지? 큐엑스가 있을 거고 나머지가 생길 거 아니야? 만약에 얘로 나눴다 치면은, 왜냐면 얘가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지금 얘기한 x 마이너스 일에 x 네제곱 플러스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생겨서 그래. 딴 게 아니라 얘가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돼서 그래. 이해갑니까? 네. 맞잖아요. 그럼 내가 여기다가 나머지를 구할 때 알 수 있는 게 x에다가 만약에 x 오 제곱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x 오 제곱에다 일을 대입하겠다고. x 오 제곱에다가 그냥 다 영 될 거고요. 그지? 얘는 잘 봐봐. x의 오 제곱에 십 제곱 곱하기 x 네 제곱이니까. 맞죠? 오십사니까. 그럼 일 되니까 x 네 제곱 남을 거고, 얘는요? x 오 제곱에 십 제곱에 x 삼 제곱일 거고 일 되니까 삼 남을 거고. 그지? 얘는요? x 오 제곱에 십 제곱에 x제곱 남으니까 일 되면서 x제곱 남겠지. 그 나머지가 이럴 수밖에 없어. 나머지 값이 x제곱 플러스 x 네제곱 플러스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가 생길 거고, 음, 네 제곱, 세제곱, 제곱, 제곱이 두 개인가? 아, 제곱 플러스 일 생길 거고 얘가 또다시 영인 거잖아. 그지? 얘가 남네, 얘가 여기서. x제곱이 얘가 남네, 얘가. x제곱이 남을 거 아니야. 그지? x제곱이 남을 거 아니야. 얘가 나머지. 얘 또 한 번 묶여서 나갈 테니까. 이해가 무슨 말인지? 뭐냐면은 지금 이렇게 쓴 거야, 이렇게. 아, 내가 여기, 여기 너무 어렵게 냈네. 음, 파란색, 노란색으로 좀 써볼게요. 뒷부분이 남는 게 엑스 네제곱 남고 엑스 세제곱 남고 엑스제곱 남고 x, 어, x 남고 일 남고 x제곱이 남은 거잖아, 지금. 여기까지 알겠지, 그치? 다시 해줄게요. 엑스 네제곱 남고 세제곱, 제곱, 일 제곱, 그치? 사, 삼, 이, 일, 일 남고 x제곱 따로 뺀 거야, 이렇게. 근데 여기는 얘는 앞에 여기서 얘랑 묶여서 나간다고, 한 번 더. 이해 갑니까? 최종적으로 이렇게 된다고. 엑스 네제곱에 엑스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일 남고 엑스 마이너스 일 큐엑스 플러스 일 자기 자신 빠져나간 거니까. 그치? 그럼 나머지가 이렇게 되는 거지. 얘가 나머지가 되겠지. 이해갔어요? 무슨 말인지? 이 식이, 이 식이 이렇게 묶인다고. 알겠죠? 이거는 되게 어려운 문제. 이건 백 점 바로 주는 문제 거의. 어. 그러니까 너무 어려우면 이건 버리, 버리세요. 괜찮아요. 근데 그러니까 나무 정리를 조금 이게 심도 있게 한 사람들은 요거까지는 조금 해야 돼. 요거까지는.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이런 거야. 좀, 좀 지워볼게요. 다시 한번, 다시 줄게. 다시 줄게. 다시 해볼게. 다시, 다시 줄게. 다시 줄게. 집중, 집중. 얘를 이용해가지고서 문제에서 얘기하는 게 이성질을 이용해갖고서 얘로 난 나머지를 물어봤잖아. 그지? 내가 얘를 만약에 이걸 알려줬잖아. 그지? 어? 엑스 오제곱 마이너스 일에 어떤 큐엑스 나왔다 치면 나머지가 올 텐데, 나머지가 올 텐데, 어? 나머지 이런 구조가 될 텐데, 엑스 오제곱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얘가 다 영 되면서, 어? 오제곱에다 일을 대입한 거잖아. 그지? 그럼 나머지가 이렇게 올 거라고. 대입하면은 나머, 이 나머지가 얘는 영 될 거고, 나머지가, 나머지가 엑스 네제곱. 이해가죠? 왜 엑스 네제곱인지. 해줘요?
얘가 x 오 제곱에 십 제곱 곱하기 x 네 제곱 아니야? 오, x 오 제곱이 되면 얘가 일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x 네 제곱 남겠지. 다 똑같아. x 네 제곱에 십 제곱에 x 세제곱. 그지? 어. 남는 게 이렇게 남아. 해보면은 쓰고 x제곱이 남아. 왜냐면 얘 x제곱 남지. 얘가 남는 거죠 지금. 그지? 얘도 마찬가지로 엑스 일 제곱 남지. 그지? 얘 x제곱, 얘가 얘만 특별히 또다시 x제곱 남잖아. 일 남은 거고. 그렇잖아. 이해갔어 무슨 말인지? 나머지가 이렇게 될 거라고. 이 나머지 부분이 얘라고. 그럼 다시 한번 쓰면은 엑스 오 제곱은 이거 지금 쓴 거야, 여기서 이만큼. 그치? 나머지는 이렇게 남잖아. 그렇잖아. 빨랐어? 근데 이게 끝난 게 아니고 나머지가 아니라니까? 나머지가 아니에요. 문제에서 묻는 거는 얘를 어? x 대제곱 x, x 얘로 묶은 거를 얘로 나눈 식을 찾고 있는 거잖아. 그치? 얘로 나눈 나머지를 찾고 있는 거잖아. 얘를 묶어내면 이렇게 될 거라고. 아, 왜 x 빼먹었네. 얘하고 얘 남죠. 얘 이만큼 뻗어, 뻗어 나간 거죠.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. 그치? 따라서 이 식은, 이 식은, 이 식은 얘로 나눴을 때 몫이 얘였고요. 나머지가 얘였던 거예요. 됐습니까? 나머지가 얘였고. 아시겠어요? 네.